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도입니다. 오늘은 불비날마 오, 이 불태우기가 그렇게 세나 생각해봐서 근데 써봤더니 겁나 센데요. 불비달마 다이맨. 그럼 다이번 겁나 세겠는데. 다이번 바로 이게 죽어선. 그걸 이상해진 좋은 게 뜰 것인 것. 저는 뒤로 갈. 어허허허. 과연 제가 이상해씨를 잡을 때면 맨날 별 한 개 아니면 별 두 개, 별 세 개는 한 번도 못 봤어요, 이상해씨. 여기서 고개체가 뜰 수도. 응. 앞에가 안 좋아요. 오, 쓸만하네. 네. 쓸만하다. 일단, 얘 공약을 쓸 수 있나? 일단 이상해풀로 진화할게요. 오호, 오호오오오오오. 별 3개 이상씩 처음이구만. 일단, 구독자 자수 35명 되고 이 영상 조회수 1000회 달성하면 진화해볼까 합니다. 56개 오케이다. 이상씨 해보는 거야. 맞아. 오호. 기초값. 좀 배틀형인 것 같고요. 일단. 우후후. 어린이날 리서치. 대댄데. 대댄네. 아.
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상해풀을 위해서 진화해줄 거면 조회수, 이 영상 많이 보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 지금까지 도빈의 보고장국의 도빈이었습니다. 그럼 도비가 아니라 도바.